요거는 얘들아 2020년도 얘들아 2020년도 3월이야 얘들아. 니네 어떻게 검색해야 돼? 창규야 202003 길이가 각각 이렇게 검색하면 볼 수 있겠지. 작년 모의고사 문제야. 그리고 작년부터 얘들아 사인 법칙과 코사인 법칙의 중요도가 커졌고 요즘에 그래도 꽤 유행하는 상황이고 지금 어떤 상황에 있냐 하면 너희가 얘들아 고3 지금 2021년도 고3들이 얘들아 3, 4월에 봤을 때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이 생각보다 좀 빡센 것들이 나와서 좀 킬러로 낼까 좀 했는데 6월 모의고사가 평가원 모의고사잖아. 엊그저께 본 거. 그 고3 모의고사 보니까 킬러까지는 아니고 한 준킬러 정도, 이 정도 난이도를 우리가 준킬러라고 보면 돼. 그러니까 준킬러는 얘들아 어쩌라는 거야? 무조건 맞아라가 준킬러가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얘들아? 준킬러 틀리면 2등급은 건너간다, 물 건너간다라고 보면 되니까. 자, 얘들아 길이가 이제 10짜리가 하나 나와 있고 A짜리 나와 있고 B짜리 나와 있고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large R이라고 아까 3 루트 5가 좀 나와 있고. 자, 삼각형 얘들아 ABC의 얘들아 세 꼭지점을 지나는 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3 루트 5. 그랬을 때 너희가 얘들아 이렇게 좀 나와 있어. 니네 아마 저번에 뭐 수능 특강 내가 풀어줄 때도 좀 이야기했는데 일단 요 동그라미 친 걸 보면 뭐랑 비슷하게 생겼냐, 일단 코사인 법칙이랑 일단 비슷하게 생겼으니까 일단 한번 넣어보긴 해야 돼. 근데 이게 AB, A제곱 더하기 B제곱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코사인 C 값을 구해야 2AB분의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C제곱 이렇게 나오겠지. 그래서 일단 코사인 공식이랑 굉장히 얘들아 우리가 좀 유사하구나 라는 거를 좀 알 수가 있어. 근데 사인 C 값은 준 거란 말이야. 사인 C분의 C랑 마주보는 게 몇 되는 거야? 10 되는 거 맞아? 사인 C분의 얘들아 10이 2R이 6루트 5가 나오게 되는 거니까 사인 C는 얘들아 3루트 5분의 얘들아 5니까 너희가 루트 5로 약분해주면 3분의 루트 5 이렇게 둘 수가 있고. 그럼 너희가 1에서 이거 제곱하면 9분의 5 빼면 9분의 4잖아. 그럼 루트 씌워주니까 코사인 C는 3분의 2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 3분의 2일 수도 있는데 이거 되게 조심해야 돼. 예각이라고 했으니까 3분의 2인 거야. C가 예각일 거니까. 이거 괜찮겠니 얘들아? 니네 이거 되게 조심해야 돼. 항상 문제 풀 때 난 이런 거 나오면 되게 긴장해서 풀거든. 예각이어서 3분의 2가 된 건데 사인 C가 얘들아 2AB, 아니 미안, 코사인 C가 2AB 분의 A 제곱에 B 제곱에 그 다음에 이제 마이너스 C의 제곱인데 요 C 값이 10이니까 100 이렇게 지금 나오게 되는 거 맞니?
이거 괜찮겠니 얘들아? 그러면 니네 얘들아 지금 문제에서 A, B분의 여기 밑에 좀 올릴게. A, B분의 A 제곱에다가 B제곱 마이너스 AB에 코사인 C가 3분의 2니까 3분의 2의 AB. 요게 얘들아 3분의 4인데, 그러니까 얘가 3분의 2인 것도 알고 있고 밑에 것도 얘들아 3분의 4인 것도 알고 있고, 물론 미지수 두 개 얘들아 식 두 개니까 AB 값을 구하려고 개길 수도 있겠지만 우리가 사실 문제에서 AB 값 구하라 그랬으면 고등학교 1학년 1 거기 처음에 배운 거 곱셈 공식 같은 거 뭐 A 더하기 B의 제곱에서 뭐 2AB를 빼면 A제곱 더하기 B제곱 나오고, 이런 곱셈 공식 입장에서 우리가 뭐 얘를 한 덩어리로 보고 이런 걸 한 덩어리로 얘들아 보고 연립해 주는 게 훨씬 더 편안한 풀이가 좀 되지 않겠냐? 얘들아 이거 2AB인데 여기 양변에 2를 곱해주게 되면 이게 없어지면서 여기가 몇으로 바뀌어? 4로 바뀌지 않아? 그럼 3분의 4, 3분의 4가 똑같고 AB, AB가 똑같으니까 얘랑 얘랑 얘들아 어떤 거라고 알 수가 있어? 같은 거라고 알 수가 있겠네. 이거 괜찮니? 그래서 너희는 100은 3분의 2 AB가 되니까 AB는 얘들아 몇 되는 거야? 150 이렇게 나와서 정답 몇 번 잡혀? 2번 잡히는 거 맞아? 근데 마지막 계산도 꼼꼼하게 잘 해줘야 되더라. 계산해서 막 무악 말려버리면 어마어마하게 답지에 써있을 수도 있단 말이야. 그래서 요게 얘들아 이제 모의고사 그 19번 문제, 그러니까 준킬러급의 얘들아 문제가 2020년 3월 달에 얘들아 이제 나형이었냐? 얘들아 이게 나형의 출제가 좀 됐었네. 그래서 어디 갔어 이거? 그래서 너희가 이제 그 공부를 한다는 거, 그러니까 사실 어차피 수완수투 확통, 수완수투 미적, 우리는 얘들아 모의고사 기출을 다 외우고 있으면 어차피 얘들아 내신에서 나오는 건 다 거기에서 이제 변형된 것들, 야 뭐 선생님이 어떻게 새롭게 낼 거야, 다 변형된 거 내지 않겠니? 그래서 딱 요렇게 얘들아 좀 나와 있어. 그러니까 이게 그림이 근데 잠깐만 그대로 베껴 쓴 건가? 아무튼 뭐 비슷하게 나와 있어 얘들아 그림이 이렇게. 그래서 이거 내가 공부했던 문제네. 길이가 각각 2루트 10이랑 AB 3분 AB BC CA, 그 다음에 외접은 3루트 2, 예각 삼각형 다 똑같고 large R 3루트 2. 그 다음에 너희가 얘들아 이런 문제가 나왔으면 그냥 이 정도는 너희가 얘들아 어때? 시험 시간에 숫자 바꾸기 정도로 연습해보면 딱 좋지 않겠니? 이거 괜찮겠어 얘들아? 그래서 너희가 얘들아 봐봐. 이것도 간단하게 얘들아 이제 언급해주게 되면 일단 sin C분의 2루트 12 6 루트의 2가 되니까 6 루트 2분의 2 루트 10, 그러니까 3분의 루트 5인가? sin C가 얘들아 3분의 루트 5야. 그럼 아까랑 똑같이 줬다, 그치? 그럼 코사인의 얘들아 C는 예각이니까 이것도 얘들아 몇이 되는 거야? 1에서 얘들아 사인 제곱 빼던지 뭐 직각삼각형을 그리던지. 코사인 C가 3분의 2인데 코사인 C는 2AB분의 A제곱 B제곱 더한 거에서 너희가 이제 그 무엇이냐, 40을 지금 뺀 거란 말이야. 여기서 뭐 이렇게 C가 40인 거, 2루트 10인 거 맞지? 제곱해서 뺀 거. 그래서 요렇게 얘들아 식 하나가 나와 있는데 요런 식으로도 얘들아 식 하나가 나와 있어. 3분의 2랑 3분의 2랑 똑같아. 2AB랑 2AB도 똑같아. 그럼 얘랑 얘랑 똑같아야 되는데 코사인 C는 3분의 2잖아. 그럼 너희가 A제곱 B제곱 A제곱 B제곱 똑같으니까 3분의 2의 AB가 40이니까 AB는 몇 나오는 거야? 60 나오니까 정답 몇 번 나오겠니? 2번 나오게 되는 거 맞아? 이거 괜찮겠니? 근데 나는 너희는 아직 이런 모의고사를 다 얘들아 아직 본 건 아니지만 이제 차차 보는 거 아니겠니 얘들아? 한 3주 남았으니까. 근데 나는 너희가 얘들아 그냥 이 정도는 기대했어 얘들아. 이 공식, 아이고 아이고, 요런 공식을 보고서 너희가 이제 코사인 C랑 공식이 좀 비슷하니까 좀 어찌어찌 좀 연립 어떻게 좀 해보려다가 좀 이렇게 안 될 수도 있는 그 정도까지는 좀 내가 좀 기대를 했고, 니네 올해 얘들아 수능 특강에서 올해 수능 특강에서 여기 4번 문제 같은 거 보이니 얘들아? 여기 4번 문제 같은 거 요것도 니네 얘들아 그러니까 사인 값이 나오면 얘들아 항상 사인에, 그러니까 니네 사인 A 대 사인 B 대 사인 C가 길이의 비인 거 알지? 우리가 각을 변으로 얘들아 표현할 때 사인 B의 제곱 사인 C의 제곱 이런 거 얘들아 B랑 C 값으로 표현할 수가 있잖아. 2R분의 B, 2R분의 C. 그러니까 이것도 너희가 얘들아 어떤 공식과 굉장히 비슷해. 여기 B랑 C가 나와 있으니까 코사인 A 맞니 얘들아? 코사인 법칙 중에 코사인 A 구한 거랑 굉장히 좀 유사했잖아. 그래서 그걸 가지고 내가 4번 같은 거 풀어주지 않았니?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문제의 상황에 좀 숨어있는 비슷한 공식 같은 걸 좀 떠올려 주는 것도 좀 괜찮지 않을까 좀 싶어 얘들아. 이 문제 되게 괜찮은 문제야.